서울의 한 카페. 손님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모든 테이블이 금방 만원? 그런데 갑자기 일렬로 줄을 서서 뭔가를 기다립니다. 아니, 뭐가 있길래 그렇게 줄까지 서서 기다리고 그런데요?
오늘 스피드 맞선이라고 해서 예. 남성분들, 여성분들 비율 맞춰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시면서 커플 만들어 드리는. 프로필 카드 한 장씩 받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손바닥만한 카드 하나씩을 건네주는데요.
종이 한 장씩 나눠서 받으실게요.
그런데 열심히 공백을 채워가는 사람들, 뭘 그렇게 열심히 적으시는 거예요?
그 스피드 맞선이다 보니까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거든요. 큰 장점이. 그러다 보니까 중복되지 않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 프로필 카드를 지금 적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일 대일 만남보다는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단체 미팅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맞선이라고 하면 말 자체가 딱딱하고 어색하고 좀 불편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스피드 맞선이라고 하면 정말 짧은 시간에 내가 딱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그 이성을 빨리 찾을 수 있으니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한 명의 파트너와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은 딱 십오 분!
아, 진짜요?
십오 분이 지나면 새로운 파트너와 교체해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아, 옮겨가야 돼?
KBS.